자, 810번 내각의 크기의 합이 1260인 다각형이고 옆면의 모양은 삼각형인 입체 도형에 대해서, 자, 밑면이 있고 옆면이 삼각형이래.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봤을 때는 어떤 도형이다? 여기는 각뿔이다, 맞지? 됐습니까? 그러면 밑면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하더라? 180에 여기를 만약에 우리가 n각뿔이라고 합시다. n각뿔. 그러면 180 곱하기 n-2 이렇게 한 게 1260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n-2는 여기가 7, 8, 56, 7, 7번 들어갑니다. 1260을 180으로 나누면 여기가 7 되면 됩니다. 그래서 n은 9가 된다. 그러면 이 도형은 몇 각뿔? 9각뿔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풀자. 밑면의 모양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구각뿔의 밑면의 모양은 당연히 뭐? 구각형이 됩니다. 구각형. 2번 주어진 입체 도형의 모서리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다. 자, 구각뿔의 모서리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 9에서, 자, 구각뿔 상상하세요. 모서리 여기 9개 있고 밑에도 9개 있다. 그래서 곱하기 2를 해버리면 된다. 그래서 모서리의 개수는 18개.